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미안. 죄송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만을 멀리하시고 겸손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주님이란 말씀으로 오늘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세관에 앉아있는 마태를 부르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는 짐작해서 또 마태가 세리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집에 많은 세리들이 함께 있었다라는 사실을 통해서도 그가 세리장이었다라고 보는 견해가 많습니다. 오늘 이 주님께서 이 마태를 부르시는 일, 그리고 그의 집에 거하시는 것과 또 그들을 비방하는 바리새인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또 주님께서 이 모든 것에 대한 어떤 평가를 하시는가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먼저 마태를 세관에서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또 그 말씀에 따르는 우리 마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또 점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태를 부르시는 곳이 세관이었습니다. 삶의 터전이고 일터에서 부르심을 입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찌 보면 나의 돈줄이고 내 삶에 나를 지켜주는 유일한 방패와 같은 것이 이 세관에서 일하는 일이었고, 그 일을 통해서 사람들의 비방을 받았긴 하지만 로마의 도움을 받고 보호하심 아래서 삶을 유지할 수 있었던 방패와도 같은 그러한 삶의 터전이었을 것입니다. 주님이 그것을 내려놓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신 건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주고 내가 너의 안식처가 방패가 되어주리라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부르심이었다라는 사실이죠. 저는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부르셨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것에 호응한 사람들은 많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태는 그 모든 것을 뒤로하고 예수님을 일어나 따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지나가시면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서 익히 알고 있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불리운다는 사실도 알았고, 예수께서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역사하고 있다라는 사실들을 그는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기꺼이 일어나 따르기로 결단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있는 수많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의 이야기를 듣고 또 전해 듣기도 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 결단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마태에게 있어서 한 번의 순종은 그 하루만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매일매일마다 주님을 따르는 것과 자신의 옛사람으로 돌아가는 삶의 그 반복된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매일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리고 예수를 매일 따랐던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내가 주님을 따른 삶이 오늘도 내가 주를 따르는 삶인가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하고요. 나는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내 삶의 현장 속에서 행하고 있는가? 교회 안에서는 주님을 따르는 것처럼 주님을 섬길 것처럼 결단하지만 내 삶의 터전 속에서는 주님이 나를 부르시고 주님이 내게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르고 있는가? 우리는 깊이 돌아봐야 합니다. 마태와 같이 곧 주의 말씀을 듣고 일어나 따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보면 마태의 집에 앉아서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던 사실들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마태는 자신의 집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셨다. 그리고 그와 앉아 음식을 나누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집을 오픈한다는 것은 사실 모든 것을 열었다, 마음의 문을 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음식을 나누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주님과 함께 떡을 떼고 나누는 식구와 같은 삶의 자리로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일터에서 주님을 따르고 또 집에서 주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는 이러한 삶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비춰주고 있죠.
집에서만, 교회에서만, 일터에서만이 아니라 집과 집 밖에서 어디서든지 주님과 떡을 떼고 주님을 순종하고 따르는 이 마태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이어야 한다라는 사실이고요. 세 번째로 그 자리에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라고 말씀하신 말씀도 있지만, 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이, 예수를 믿는 자들의 모임이 교회인 것처럼 오늘 마태의 집은 교회와 성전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태는 자신들의 많은 세리와 또 죄로 인해 고통당하는 죄인들을 자신의 집에 초대했고 자신의 교회에 초대했고 주님과 함께 성찬을 참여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기회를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마태의 전도의 행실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마태는 자기 혼자 예수님 만나서 기뻐서 주님을 따르는 삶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는 자기가 만난 예수를 다른 많은 세리들, 세리이기 때문에 세리의 마음을 알고 세리이기 때문에 세리들과 관계가 있듯이 각자마다 자신의 친구들이 있고 자신과 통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들이 다 전도의 대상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 자신의 동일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 동일한 삶의 현장에 있는 이 세리들을 예수님께로 이끌어왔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죄인들을 데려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 주님 앞에 이 죄인들이야말로 구원받고 영생을 얻어야 될 소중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이 예수를 만나는 자들이 구원을 받을 것을 마태는 너무나도 잘 알기에 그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세리와 같은 사람들을 초대해서 예수님께로 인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나타나는 가장 큰 은혜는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지만 영접한 그들이 하는 가장 고귀한 삶의 행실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이웃들에게 증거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에게로 이끌어 오는 것, 우리가 말하는 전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요즘엔 전도가 너무나 형식적이기 때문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로 그들을 인도하고자 하는 그 열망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바리새인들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느냐? 바리새인들이야말로 먼저 믿은 자들이죠, 하나님을. 근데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먼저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라고 이야기하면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보내신 사람을 대적하고 심지어 못 박아 죽이는 하나님 앞에 원수와 같은, 도리어 사단의 종노릇하는 마귀의 자식과 같은 삶을 사는 자들이 되어버린 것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삶이 아니라 종교인이고 율법적이고 하나님의 사랑은 그 안에 없는 이러한 그 교만한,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신들만이 하나님을 만났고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다는 이 선민의식과 이 자부심이, 교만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들과 함께하는 모습을 보고 비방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영적인 상태는 교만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그 눈이 가려지고 어둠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진리를 알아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는 거죠. 이러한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주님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구약의 말씀과 또 주님이 이러한 그 바리새인과 또 죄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떠한 마음을 갖고 우리를 대하시는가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그 세리와 죄인들을 향해서 병든 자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의원이, 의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도리어 주님은 건강한 자에게 의사가 필요 없는 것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뭐냐면 자신들이 온전한 신앙이 있고 회개하거나 돌이키거나 변화될 것을 깨닫지 못하는 심령이다. 주님의 빛이 비춰지고 그 빛 가운데서 자신의 잘못과 연약함과 이 허물을 발견하지 못하는 영적 어두운 사람들이다. 그러기에 자신이 무슨 고침을 받아야 되는지 알지 못하는 이러한 심령이었다. 요한계시록에 자신의 헐벗고 굶주리고 병든 것을 못 알아봤던 그러한 사람들처럼 이 바리새인들의 그 교만은 하나님의 빛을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의로움, 자신들의 그 신념에 갇혀서 하나님의 의를 거절하고 자신들의 의를 구축하는 데 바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도리어 바리새인들의 눈에는 정말 죄인이고 보잘것없는 존재고 무시받는 존재들이었으나 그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께 나온 그 원인은 그들은 자신의 죄와 연약함과 악함을 깨닫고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예수님이 다가가셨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기서 세리와 죄인들 이렇게 표현하지만 예수님께 나오지 않은 세리들도 너무 많았고요. 죄인이었으나 예수님께 나오지 않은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세리들, 예수님께 나오지 않았던 세리나 그 사람들은 다 바리새인과 다를 바 없는 사람들이죠. 자신들의 지금 생활을 만족하고 유익하고 그 속에서 그것을 즐기면서 예수님께 나올 필요를 못 느꼈던 부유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마태복음의 전도를 통해서 예수님께 나왔던 이 세리와 죄인들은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되었고 그들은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나왔던 자신들의 연약함을 알고 겸손해진 심령, 가난한 심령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이 필요하고 그들에게 주님이 필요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주님이 필요 없는 삶을 살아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걸 어떻게 우리가 드러내고 있는가?
우리의 삶 속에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내 마음을 주장하고 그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는 복음 증거와 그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그 은혜를 사모하는 이 마음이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게 의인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나 다른 많은 유대인들처럼 율법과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길 원하는 그들을 주님이 책망하시고 정말 겸손하고 낮아진 그 심령들, 그래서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을 갖고 있는 심령들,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사모하고 또한 이웃을 긍휼히 여기는 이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주일날 예배드린 것으로, 내가 종교적 행위를 한 것으로 모든 것을 다 제껴놓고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사모하고 내 이웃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 마음을 우리가 상실했다면 우리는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 아니라는 사실, 나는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고 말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는 언제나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나된 것은 오직 주의 은혜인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죠. 심지어 그는 주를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면서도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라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나의 나된 것이, 지금 이 모든 것이 주의 은혜이기 때문에, 주님의 긍휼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그는 교만할 수가 없었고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낮아진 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이 주님 안에 겸손과 낮아짐과 그 긍휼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없다면 우리는 어느새 종교인 바리새인으로 전락해 있는 우리라는 사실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매일매일의 삶을 집에서건 내 일터에서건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고 주님과 동행하고 또한 주님과 함께 떡을 떼며 먹고 마시는 연합된 삶을 살아가는, 그리고 그 삶의 여정 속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이 마태와 같은 신앙을 우리도 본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